자기 어필 없이는 살아남기 힘든 세상에서 온유한 자가 복받는다는 말, 솔직히 너무 비현실적이지 않나요? 완전 호구되라는 말처럼 들리는데요. 그렇게 느끼는 거 너무 당연해요. 너 자신을 증명하라고 외치는 세상에서 온유함은 약점이나 다름없어 보이니까요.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온유함은 호구가 되는 것과는 완전히 다른 개념이에요. 이건 오히려 내면이 단단한 사람의 태도에 가까워요. 엄청난 힘과 실력을 가졌지만 그걸 함부로 휘두르지 않고 좋은 방향으로만 쓰는 넘사벽 컨트롤 능력 같은 거죠. 이 온유함의 끝판왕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비유하자면 게임의 최종 보스급 능력을 가지셨는데 우리를 살리려고 스스로를 너프하고 십자가라는 가장 어려운 코스트를 깨신 거예요. 이건 약해서가 아니라 사랑하기 때문에 스스로 힘을 통제한 가장 위대하고 용감한 선택이었어요. 이게 왜 우리에게 복음이냐면 이제 우리는 나를 증명해야 하는 게임에서 해방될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여러분의 가치는 좋아요, 수나 합격 통지서로 결정되지 않아요. 예수님의 승리는 이미 최고 등급이 확정되었으니까요. 그럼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는 건 뭘까요? 이제 이 세상을 치열한 생존 경쟁 게임이 아니라 아름답게 만들어진 오픈 월드 갓게임처럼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경쟁과 불안에서 벗어나 진짜 세상의 아름다움을 맘 편히 즐기는 플레이어가 되는 거죠. 이게 진짜 세상을 소유하는 법 아니겠어요? 결론적으로 온유함은 위축되고 패배하는 길이 아니에요. 세상의 룰을 따르지 않고 십자가라는 역설적인 능력으로 세상을 진짜 내 것으로 만드는 가장 힙하고 강력한 길입니다. 아멘.